그런데 분명하게 대한민국의 정부 조직법은 광고는 문화체육부 담당입니다. 그 기본법이 없다는 거예요. 방통위가 방송광고, 과기정통부가 인터넷 모바일, 행안부가 옥외 광고, 공정위가 광고 내용 규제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광고 전반을 통괄하고 있는 문화부의 기본적인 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미디어 광고 산업진흥법 예전에 김성수 의원이 그 한 번 21대 제기를 하셨고, 그리고 어제 또 제가 다시 새롭게 리뉴얼 해서 제기를 했는데, 미디어 광고 산업진흥법 제정 필요하죠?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광고 산업이 우리나라에 매우 중요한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부처별로 소관 부서가 다 나눠져 있어서요.
예.
종합적으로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체부 중심으로 미디어 광고 산업진흥법 같은 부분들이 제도적인 장치들이 빨리 이루어져서 뭔가 총괄된 합리적인 발전 방안들을 만들어내는 게 지금 시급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시급합니다. 방금 김성수 의원도 잘했어요라고 그 예상 밖의 칭찬들을 하셨는데요.